안녕하세요. 중앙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학세권, 역세권인 집 소개해드릴게요. 본오초에서 5분, 본오중 10분, 상록수역에서 18분 도보로 걸어 다닐 수 있는 위치 좋은 곳의 신축빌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거실 모습입니다. 모던한 인테리어, 누구나 다 선호하는 디자인입니다. 주방하고 거실 일자형 구조입니다. 안산에 계신 분들은 일자형 구조를 선호한다는 통계가 있어요. 주방입니다. 주방에 크리스탈 등 너무 예쁘고요. 냉장고 자리 2대 확보해 놨습니다. 딱 들어가고요. 주방 옆에 베란다 실용적이죠. 그런데 와우! 폭도 너무 넓습니다. 가정주부들이 너무 좋아하실 만한 주방 구조입니다. 아일랜드 식탁도 있고요. 화려한 크리스탈 등하고 주방이 아주 잘 어울립니다. 자, 바로 제일 작은 방, 하지만 작지 않아요. 중간방 가보겠습니다. 사이즈 큽니다. 긴 직사각형이라 짐 많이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 집의 또 다른 장점, 3베이 구조이기 때문에 거실, 안방, 중간방이 다 트여 있는 집입니다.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. 안방에 붙박이장 보이시죠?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. 여기에 침대, 화장대 놓으실 수 있습니다. 안방 화장실도 그렇게 작지 않습니다. 네. 거실로 나왔습니다. 거실 바로 옆에 거실 화장실 사이즈 작지 않은 모던한 디자인입니다. 본오동 신축빌라.